조그만 게 뭐냐면 이번에 여기 퀼트 전시회 갔더니 뭐 크리스마스 ornament나 뭐 조그만한 것들 핸드메이드 이렇게 많이 팔더라고요. 근데 그때 저 아는 분이 저 준다고 이거 사서 줬거든요. 근데 처음에 저는 이게 용도를 몰라가지고 이게 뭐지? 진짜 이게 뭐지? 이렇게 생긴 거예요. 근데 바구니에 가득 넣어서 파는데 나더러 색깔 고르라고. 그래서 딱히 이쁜 색깔은 <laughs> 없어서 별로 그 중에서 이거 두 개를 내가 골랐거든. 근데 이게 뭐예요? 그랬더니 이게 환경 포켓이래요. 환경 포켓. 그래서 그냥 영어로 여기서 이 사람들 말로 eco bin이야. Eco 말 eco bin인데 이게 왜 bin이냐고 그랬더니 바느질하는 사람들이 어디 여행 다닐 때 플라스틱 통이든지 부피 차지하고 그런 거 좀 덜 쓰라고 여기다가 이제 뭐 조그만하게 비행기 안에서나 뭐 배 안에서 기차 안에서 여행하면서 이렇게 뭐 뭐지? 이게 흘리고 잃어버릴 수 있고 그런 걸 여기다가 담는 거예요. 여기다가 골무? 뭐 예를 들어서 작은 핀, 핀 굴러다니는 거 있잖아. 그리고 뭐 짧은 실도 있을 수 있고 단 넣는 거지. 단추 이런 거 조그만한 것들 있지. 그렇게 해놓고 요거를 트위스트 하는 거지. 트위스트 해가지고 딱 그렇게 하면 되는 그렇게. 그래서 요걸 갖다가 그냥 sewing 그런 파우치에다 넣으면은 곽이나 이런 거는 아무래도 부피 차지하잖아. 근데 이게 부피 안 차지하니까 그 용도이기도 하고, 응? 단추 이런 것도 넣는 용도이기도 하고, 다른 용도는 이제 뭐 조그마한 우리가 쪼까이 갖고 다니면서 패치워크 한 여기 사람들은 이렇게 내가 우리도 그러지만은 작은 게 제도해가지고 가지고 다니잖아요. 뭐 그런 식으로 쓰레기 많이 나오잖아요. 이렇게 쓰레기들 나오잖아요. 이렇게 휴지통 같은 거 정리 버리지 말고 바닥에다가 다 집어넣는 거지. 철두철미해 여기 사람들 진짜로. 그래서 다 집어넣고 이렇게 다 집어넣고 이렇게 이거 다 버리지 말라고 집에 가져가서 버리라 이거잖아. 응? 그래가지고는 딱 해서 가져가라고.
아무리 쓰레기가 나와도 천이니까 꼬깃꼬깃하게 넣으면은 금방 이렇게 되는 거야. 이렇게 되는 거지. 그래서 이걸 갖다가 eco bin이라 그래요. 그래서 이런 것들을 만들면 다 기꺼이 만들 수 있어도 다 이걸로 뭐죠? donation 하거든요. 그러니까 다 사주더라고요. 한 사람이 뭐 두세 개씩, 네 개씩 뭐 또 이것도 사주고, 저는 그날 이제 현금을 가져가질 않았어요. 거기서 이제 일반 큰 마켓은 이제 카드 다 쓸 수 있는데, 그거는 이제 우리가 그 협회에서 하는 모임이었던 그런 거라 현금만 받았는데 없었어 나는. 그러니까 지인들이 사줬어요 저. 그래서 이것도 사줬고요. 또 제가 또 선물 받은 게 거기서 또 판매하는 자원 그 donation 하는 것 중에 크리스마스 ornament 제가 골랐어요. 근데 계산은 내가 안 했어요. 그래서 크리스마스 트리에다 요것도 달려고. 이것도 그 우리 회원들이 다 만든 거예요. 전부 다. 다들 키위 할머니들이 만들고 다 그렇게 그런 분들이 만들었어요. 이렇게 이쁘죠? 그래서 제가 요거 골랐고, 요거는 선물로 받았는데 요 색깔로 제가 골랐고, 뭐 그거 말고도 몇 개 오밀조밀하게 받은 게 있는데 여튼 그날 가가지고 선물만 잔뜩 받아왔네요. 여튼 그래서 요거 너무 괜찮은 것 같아요. 아이디어도 좋고 환경도 보호하고.